금쪽이가 많다. 많으면 O, 아니면 X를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아, 금쪽이가 많습니까? 제가 마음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문수호 집사님, 네, 약간 얼굴이 빨개지셨어요.
네.
예. <laughs> 금쪽이가 많습니까? 네.
많죠. 저희 교회 많고요.
네.
저희 같은 이제 소그룹의 형제들은 공황장애, 또 우울증, 조울증, 여러 가지 인생을 좀 오래 살다 보니까 많은 그런 여러 가지 상처들 때문에 약을 6알, 5알 이렇게 먹던 친구들이 많이 왔습니다.
네. 아, 네.
그런데 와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리고 그들의 상처가 치유가 되니까 그 약을 끊고 그리고 부모님하고 의절하고 살았던 형제도 다시 이제 회복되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금쪽이들이 변하고 있습니다.
아, 네. 혹시 문 집사님도 금쪽이이셨나요?
저도 아주 금쪽이었죠.
<laughs>
<laughs> 저는 이제 교회, 이제 하늘숲교회 오기 전에 또 교회 성가대도 하고 교사도 하고 또 직장 생활도 잘하면서 했지만 저의 인생의 목적이 돈 버는 거, 성공하는 거, 승진하는 거, 그것만 쫓아가다 보니까 교회에서의 삶과 그리고 세상에서의 삶, 또 직장에서 이게 다 틀린 거예요.
네. 네. 음. 음.
가정도. 그러니까 가정에서도 어려움이 있고 그리고 사회에서도 완전 두 개로 나눠진 그런 삶을 살았던 거죠.
음.
그런데 여기 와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아, 이렇게도 살 수 있구나, 이렇게도 세상에서 할 수 있네 라는 걸 경험하니까 그렇게 살게 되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렇게 저희 다른 사람들에게도 도전하게 하고 같이 변해가는 일들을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우리 유 집사님도 금쪽이가 나왔는데요.
네.
교회에 금쪽이 같은 분들이 많이 계신가요? 네.
그렇죠. 많이 있죠.
네.
근데 금쪽이들이 다 변화돼서 바뀌어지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네네.
한 번은 노방 전도를 나갔는데 한 건물에서 나오는 자매에게 전도지를 줬어요.
네.
그랬더니 그 자매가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네.
알고 보니까 그 전날 이제 자살 시도를 했었던 거예요.
세상에.
이제 죽기 직전에 미용실에서 머리를 자르고 정리를 하고 그리고 나오는 길에 이 전도지를 받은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자매를 데리고 어웨이크 수련회에 데리고 갔어요.
네네.
근데 거기에서 자살의 영이 드러나고 그 영이 쫓겨나간 거예요.
음. 음. 음.
그러고 나서 밤에 잠을 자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 자매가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언니, 내가 왜 그렇게 죽고 싶어 했는지 이해가 안 돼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네.
제가 그 말을 들으면서 내가 이 친구를 어웨이크에 데리고 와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한 게 얼마나 감사한가, 이 어웨이크 수련회가 정말 중요한 수련회구나라는 거를 깨달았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말씀을 들어보니까 공통되게 많이 얘기해 주시는 게 어웨이크 수련회, 어떤 수련회인가요?
예, 어제 어웨이크 수련회라고 하는 것은 새신자들이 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님을 경험하고 치유를 하고 자기가 가졌던 중독들, 우울증, 공황장애, 강박증, 인간관계의 문제들 이런 것들이 해결받고 변화되는, 성품 변화되는 그런 수련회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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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비전 컨퍼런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들이 이제 제자로 삶을 살아갈 때 예수님의 고난을 이기고 그리고 믿음의 삶을 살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아까 Awake 수련회 때 변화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네.
그런 사람들을 데려다가 Awake에서 변화를 시키고 그들이 제자 삼아서 그들과 함께 한 번 변화된다고 영원히 변화되는 건 아니잖아요. 옛날로 돌아가고 싶잖아요.
네.
그들이 잘 양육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내는 사람들의 이야기.
야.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줘요.
네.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복을 주셨는지, 어떻게 직장에서 가정에서 그들의 삶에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수고했더니 하나님의 기쁨을 주고 즐거움을 주고 행복을 줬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간증하고 말씀을 나누는 그런 집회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하늘숲 교회를 다니는 분들은 이제 그런 간증들을 수시로 듣고 교제 나누고 함께 하니까 서로 이제 공유하면서 이렇게 신앙적으로 잘 자랄 수가 있는데, 혹시 외부에 있거나 멀리 지방에 있는 분들도 아, 하늘숲 교회의 간증들을 좀 듣고 싶다 하면 어떤 방법 같은 게 좀 있을까요?
뭐 Awake에 참여할 수도 있고요.
네.
교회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목회자 모임을 합니다.
네.
그래서 목사님들에게 그 교회도 이런 걸 똑같이 경험할 수 있도록, Awake를 할 수 있도록 같이 하기도 하고 그 교회 자체적으로 할 수 있도록 또 도와주고, 목사님들도 같이 이제 목회자 모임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목사님들이 그 모임을 통해서 용기를 얻고 똑같은 일들이 그 교회에서는 일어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전수해주고 있죠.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보람을 많이 느끼실 것 같습니다. 성도의 한 분으로서는 문집사님, 이렇게 Awake 수련회, 그리고 또 비전 컨퍼런스 이런 것들 안에서 정말 뜨거운 시간을 보내지만 더 중요한 거는 그 삶에서 더 회복이 놀랍게 이루어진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사실 Awake 이 수련회 이후에, 컨퍼런스나 수련회 이후에 이 소그룹 안에서 일어난 것들이 사실은 이제 가장 큰데요. 목사님과 사모님 같이 부부간의 코칭도 함께 하고, 그리고 저희 소그룹에서 같이 삶을 나누고 그들이 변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 그리고 어려움들을 같이 돕는 일들을 이 소그룹 안에서 하고 있거든요. 어떨 때는 목사님과 함께 모임을 하다가 아내에게 사랑한다는 문자를 단체로 이렇게 보내는 걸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막 열심히 보냈더니 답이 막 오더라고요.
<laughs>
목사님이 시켰냐. <laughs> 그러면서 사실은 아내를 이해하게 되고, 그리고 아내도 남편을 이해하게 되고, 그러면서 사실 상남자 같은 남자들이 변해서 또 다정한 사람들이 되고, 그리고 부부가 여러 문제들이 회복되는 일들이 삶에서 일어나니까 그게 어떤 변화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안 계시던 하나님께서 마음속으로 들어오시니까, 예, 충만해져서 우리가 사랑의 표현도 많이 할 수 있고 그런 거겠죠. 비전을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우리 하늘숲 교회 함께 꿈꾸고 있는 비전을 우리 집사님께 먼저 여쭤보고 목사님께는 제일 마지막에 한번 여쭤볼게요. 어떤 비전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우선 이 땅에, 이 대한민국에 있는 남성들, 아빠들이 정말 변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들을 좀 꿈을 꾸고 있습니다.
네. 남성. 네. 네. 어쨌든 변해야 되는 건 우리 아빠들이 먼저 변해야 되겠죠?
맞습니다.
네.
사실 아빠가 변하면 또 가정이 또 변하고요. 자녀들이 변하면 소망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꿈꾸고 도전하고 싶어요.
네. 그래서 우리 아빠들도 하트 보내도 무슨 일 있어? 이런 소리 안 듣게끔.
네, 맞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